어, 안녕하세요. 어, 도시농부 만덕지기입니다. 오늘은 오월 육일, 이제 어, 평균 온도가 한 십팔 도 정도 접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그 차요태 모종을 사월 초부터 <clears throat> 키워왔는데 오늘 어, 차요태 모종 두 개를 정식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좀 전에 블루베리 묘목 구입차 한 분이 들르셨는데 어, 사상에 계시는 정사장님입니다. 어, 다섯 개를 구입해 가셨는데 어, 그 혹시 또 키우시다가 궁금한 점이 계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핫한 어, 차요태 모종 정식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요태 사월 구일날 모종을 심었거든요. 어, 지금 오늘이 십오일, 어, 차요태 모종 심은 지가, 어, 포트에 정식한 지가 구 일차거든요. 한번 보시죠. 어, 지금 올라옵니다. 줄기가 올라오죠. 텄습니다. 하나 조금씩 올라옵니다. 여기도 올라오고, 아직 요거는 안 올라왔네요. 음, 구 일째, 구 일차 어, 올라올 때까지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 음, 차요태 모종을 사월 육일 날 정식했거든요. 지금 한번 보시죠. 지금 한 이십 일 됐습니다. 오늘이 사월 이십육일, 이십 일차 어, 차요태 모종 성장 과정을 보시죠. 자, 제대로 올라오죠. 음, 여도 눈이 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음, 올 다음 주 되면은 어, 모종을 정식하겠습니다. 잘 크고 있죠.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입니다. 오늘 오월 육일, 지금 시-, 실외 온도도 십팔 도 이상 적정하게 되었기 때문에, 어, 차요태 제가 첫 모종을 만드는 게 사월 육일입니다. 거의 한 달 되었죠. 이렇게 잘 컸기 때문에 본밭에다가, 어, 정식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또 한 그루도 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한 그루당 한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사이 열리거든요. 또 크는 과정, 어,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오월 육일 어, 요즘 핫한 차요태 모종을 어, 한 달가량 키웠다가 봄밭에 오늘 정식했거든요. 또 마지막에 후배가 와서 또 도와주시고 해서 잘 마쳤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차요태와 함께 또 즐겁게 하루를 보내고 있거든요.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차요태입니다. 이쁘죠?